그 버그만 아니어도 하겠어요, 솔직히. 아까 카메라 이제 그 시점 바뀌는 버그만 아니어도 하겠는데, 아, 그것 때문에 진짜 도저히 못 해먹겠어. 그게 패치가 되면은 다시 키마로 바꿀 겁니다, 저는. 아! 욕심이었다. 어, 욕심부린 김에 더부려. 더부려. 빡딜해. 와, 근데 너무 재밌다. 간만에 진짜 이렇게 어? 액션게임 솔플하는 느낌 진짜 오랜만이다. 옛날 마연전 솔플하는 느낌이에요. 그리워요. 동석아! 우리도 다시 액션하자! 이 파생은 끝까지 보고 대처. 저게 찍기가 나오면 굉장한 빡딜을 넣을 수 있긴 한데, 그러다가 이제 다, 그 예상과는 다른 파생 찍기가 아닌 다른 게 나와버리면 개처맞게 되거든요. 아까처럼 죽는 것이지. 그럴 바에야 그냥 확실하게 보고 대처. 오우야, 진짜 맞기 직전에 진짜 일 프레임 차이로 피했다. 반응이 좀 늦었어요. 채팅 보다가 살짝 늦어가지고. <laughs> 와, 진짜 완전 일 프레임 차이였다. 스릴 쩌는구만. 왜 그러지? 휘청거리고 있지 않나. 아오, 뒤질 뻔했네. 씨.
아니, 강공 많이 때렸잖아. 아, 다운 좀 당하라고. 앞잡 한번 해보자. 앞잡 좀. 나쁜 새끼야. 아, 딜탐 놓쳤다. 아이씨. 끝까지 보고. 오씨. 맞네. 저거 방패 밀기가 너무 가까이서 나오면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정면으로 빠져야 되네. 그럼 지나쳐지네요. 확인. 충격파에 닿았네. 아, 딜탐이었는데 아쉽다. 네, 딜탐이라고 좀 깊숙하게 들어가긴 했어요. 와씨. 지금 이 패 딜을 너무 못 넣고 있어요, 제가. 이런 경우 전투 시간이 길어지면 점점 어려워져. 차라리 적극적으로 딜을 해가지고 피를 빨리 빼는 게 더 좋은 선택이에요. 전투 시간이 길어질수록 리스크도 같이 커지니까. Come on. 아, 다운 그냥 안 당하는데? 강공 괜히 썼나? 로딩에서 알려준 팁대로 했는데 진짜 다운 한 번만 당, 딱 뜨면은 나한테 승기 딱 오는데. 승기야! 승기야! 형 여기 있는다! 승기야! <laughs> 좋아, 잘 봤어. 아, 아깝다. 방향이 다, 다 틀렸어요. 딜탐. 그래도 강공. 쌓은 건 끝까지 가보자. 와, 손에 땀 나는 거 진짜 긴장감 개 오진다. 아, 손에 땀 나는 거 봐, 진짜. 이게 게임이지, 씨부랄. 아, 아, 진짜 피씨판 개적화만 빼면 진짜 재밌긴 하네. 아, 이거 딜탐인데 너무 쫄아서. 그럴 수 있어, 괜찮아. 쫄 수도 있지, 사람이. 어메.
다운 모르겠어요. 아까 전에 두 번인가 되긴 했는데 그게 왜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강공만 더럽게 많이 넣었거든? 근데 피격 부위일지도요. 예, 머리를 많이 때려야 될지도. 그리고 아까 그 포효 쓴 다음에 강공을 좀 맞췄는데 그게 효과가 있었던 걸지도. 무기 스킬 강공이 그 다운 특화인가? 들어오시게. 자신 있으면 들어오시게. 오, 위험했다. 하지만 좋았어. 너의 그런 무모한 점. 싫지 않아요. 카마. 다시 강공. 마지막까지 강공 신뢰 간다 진짜. 끝까지 너 믿어본다 강공 진짜. 다운 한 번은 주겠지. 지금 약공 두 번 쓸 수 있는 타이밍에 강공 한 번 쓰고 있거든요. 저희 강공을 향한 신뢰 과연 보답받을 수 있을 것인지. 강공! 선생님, 강공 개새끼인 것 같은데요? 이 새끼 감사한 줄을 모르는데요, 선생님? 아니야, 난 강공군을 믿어요. 우리 강공군 마음씨는 착한 아이예요. 강공군, 난 너의 안의 가능성을 믿어. 제발, 제발 다운 좀. 아씨. 음님, 강태공도 성이 강씨예요. 지금 강씨를 모욕하는 것인가? 강공! 오, 강공군 덕분에 뒤질 뻔했네요, 강공군. 강공군 이제 기회가 한 번밖에 없어요. 라스트 강공! 이 개새끼, 강공 이 개 사기꾼 새끼, 이 새끼, 이 쓰레기 새끼. 저의 믿음은 배신당하고 말았습니다. 깼어요, 이거. Enemy friend. 아.